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여러 매체들을 통해서 찾아보기는 했는데 그분들하고도 통화도 한 두세 번 했었는데 근데 뭐 믿음감이랄까 신뢰랄까 그런 게 자꾸 마음에 와닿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좀 이렇게 그 오종재 팀장님하고 이렇게 통화하면서 그래도 이야기 하시는 게 들어보니까 믿음이 좀 가더라고요. 그래서.
안녕하십니까, 신차해결사 오종재입니다. 저는 지금 아파트 입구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 고객님 인도 장소에 나와 있는데 여기는 충청남도 서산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차량은 이제는 뭐 국민차라고 할 수 있죠. 좀 촬영하는 데가 약간 좀 협소하긴 한데 <laughs> 옆에 뭐 택배 <laughs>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아파트 입구입니다. 바로 오늘 출고하는 차량은 바로 제네시스 G80 되겠습니다. 지금 감사합니다. 상차하시는 분이 이렇게 또 내려주시는 거 영상까지. G80 또 요번에 23년식인데 보니까 또 생각보다 많이 이쁜 모습을 <laughs> 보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새 차다 보니까 좀 그런 느낌이 강하네요. 일단 고객님께서 좀 약속이 있으셔가지고 일단 <laughs> 제가 현대캐리어에서 아까 영상 보여주셨듯이 먼저 인도 제가 다 받았습니다. 그래서 차량 제가 봤을 때 검수했을 땐 크게 문제는 없었고요. 썬팅도 당연히 좋은 걸로 해드렸고, 자, 새롭게 바뀐 <laughs> 드디어 바꿨습니다. 패널, 자, 제가 신차해결사 제 오정재 또 출고를 했고요. 이게 보면은 제네시스 23년식으로 이번에 바뀌었는데 뭐 승차감이라든지 약간 조금 바뀌었다고 합니다. 뭐 디자인은 거의 바뀐 게 없죠. 사실상 뭐 페리가 된 것도 아니고 풀 체인지 모델이 된 것도 아니고 봤을 때 진짜 이게 또 새 차라서 그런가요? 확실하게 조선의 벤틀리다, 그런 느낌인데, 자, 이 차량 같은 경우 가솔린 2.5 터보고요. 옵션으로는 파퓰러 패키지, 렉시콘 사운드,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휠이죠. 요번에 좀 제가 저번에도 출고했을 때 이 똑같은 휠이었는데 하이퍼 실버 B 타입의 휠입니다. 19인치 짜리인데 요번에 다들 아시겠지만은 이게 스피터링 휠을 많이 타고 다니시잖아요. 근데 제네시스가 스피터링 휠 제외하고도 요 휠로 또 바뀐 게 또 저거가 봐도 좀 나름의 좀 매력적인 그런 디자인을 좀 바꾸지 않았나, 그죠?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제네시스의 약간 오각형 같은 좀 그런 디자인을 많이 반영해서 럭셔리와 우아함으로 좀 이렇게 휠을 이렇게 바꾸지 않았나, 좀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파퓰러 패키지가 다만 아쉬운 게 컨비니언스 패키지를 적용을 해야지 soft door closing 기능이 있는데 이게 우리나라 분들 이거 많이 좋아하시거든요. 파필리오 패키지에도 이걸 좀 적용하면 어떨까 하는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해 드립니다. 자, 그리고 후면 같은 경우도 확실히 쿠페형으로 나와 있어서 C필러 자체가 정말 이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또 제가 깔끔하게 버텍스로 이렇게 깔끔하게 또 고급 썬팅으로 해 드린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유리막 코팅, 생활 PPF 여기까지 오는 또 탁송 지원까지 깔끔하게 해 드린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내부 같은 경우는 이게 확실히 정말 이쁩니다. 제네시스 뭐 어딜 가도 진짜 요즘에 오히려 국산차 제네시스가 되려 이제 수입차들 못지않게 인기가 정말 많고요. 진짜 칭찬이 자자하죠. 제네시스는 정말 해가 거듭될수록 정말 고급함의 끝판왕으로 가는 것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자, 1열도 이 정도고요. 2열도 또 보시면은 이게 진짜 이쁘네요. 하바나 브라운, 우리나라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블랙의 브라운 조합, 깔끔합니다. 제네시스 찾는 이유가 다 있네요. 그럼 저는 잠시 후에 고객님과 인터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고객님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예. 먼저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일단은 뭐 제가 기본적으로 늘 드리는 질문들이 있는데요. 대표님, 이 G80 아무래도 이제 우리나라를 어떻게 보면 또 이제 대표하고 세계적으로도 이제 인정이 어느 정도 받고 있는 차량인데, 수많은 차들 중에서도 이 G80 선택하시게 된 계기 간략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렇게 G80을 하게 된 거는 그 전에 타던 차들보다 제가 사업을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업체 사장님들하고 또는 타 업체들 뭐 원청이나 그 위에 분들을 만나다 보니까 예, 기존에 타고 있던 차들 가지고는 이제 다른 분들이 차량들이 전부 다 <laughs> 뭐 외제차, 제네시스 하다 보니까 거기에 격을 맞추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은 G80에 대한 생각이 제가 이 차 괜찮을 것 같다.
네. 네. <laughs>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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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니까 유튜브를 많이 이렇게 뒤져서 봤거든요.
네. 그쵸. 맞습니다.
근데 G80이 괜찮다라고 이렇게 올라온 저기 영상들이 많아서 이번에 바꾸려고 했는데 G80으로 바꿔야겠다.
네.
그래서 바꾸게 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두 번째 <laughs> 질문 마지막으로 드릴까 하는데, 솔직하게 뭐 여러 매체들이 있을 겁니다. 뭐 요즘에 에이전시도 워낙에 많고 딜러분들도 온라인으로 활동을 많이 하시는데, 그 중에서도 저 신차해결사 오정재를 좀 어떻게 선택하셔가지고 <laughs> 이렇게 차량을 출고하시게 됐는데, 솔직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랑 진행하시면서 솔직히 어떠셨는지 간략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진행하면서 뭐 소통도 잘 됐고 전화 통화하면서 어떤 분이라는 걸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진실함이 느껴져서 아, 이분을 하고 계약을 진행해야겠다.
네.
뭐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여러 매체들을 통해서 찾아보기는 했는데 그분들하고도 통화를 한 두세 번 했었는데 근데 뭐 믿음감이랄까 신뢰랄까 그런 게 자꾸 마음에 와닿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좀 이렇게 그 오종재 팀장님하고 이렇게 통화하면서 그래도 이야기하시는 게 들어보니까 믿음이 좀 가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뭐 한번 이렇게 마음에 들면 그분하고 그냥 바로바로 하는 스타일이라 제 마음에 맞으면 바로바로 하는 진행하는 스타일이라 그래서 아, 이분하고 하면 괜찮을 것 같다 해서 그래서 진행하게 됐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번에도 또 어제에 이어서 <laughs> 또 고객님께서 또 극찬, <laughs> 또 칭찬을 말씀해 주셔가지고, 몸둘 바를 너무 감사하고요. 아, 대표님, 제가 뭐 늘 고객님들 이렇게 진행하면서 뭐 솔직하게 뭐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솔직하게 영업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고, 마찬가지로 차를 진행할 때는 내가 타는 마음으로 진행을 해야 된다. 왜냐면 저도 영업사원이다 보니까 뭐 이 차를 무조건 팔겠다, 이 차만 그냥 추천한다, 그게 아니고 여러 차종을 또 비교하면서 고객님들에게 합리적인 뭐 진행 방식이나 뭐 니즈에 맞춰야 되지 않나, 그렇게 예상이 되는 개인적인 <laughs> 생각이 있고요. 아무쪼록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대표님.
아유, 좋은 차 가져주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예.
<laughs>
아닙니다. 늘 감사하고요. 뭐 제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리는 말씀은 뭐 솔직히 차를 이렇게 진행하시게 되면 쉽게 바꾸진 않잖아요.
예,
차는 보통 아무리 못해도 한 3, 4년은 기본적으로 타고 계시니까 뭐 제가 드리는 말씀은 별건 없습니다. 뭐 항상 대표님 뭐 운전하실 때 안전 운전하시고 사고 안 되시고 꼭 기원하고요.
예, 예.
그리고 대표님 사업하신 거 늘 번창하시고요. 가정에 늘 평화가 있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네, 네.
예. 예. 팀장님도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대표님.
<laughs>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표님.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고객님 제네시스 G80이었죠. 장기 렌트로에서 서산에서 출고 미션 완료하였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네시스 G80 구매 예정이신 분들 또는 인기 자동차, 국산차, 수입차 구매 예정이신 분들, 마지막으로 자동차 구매하시는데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안 되는 걸 모든 걸 제가 다 해결해 드릴 수는 없지만은 여러분들의 조그만 가능성이 있다면 제가 전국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오늘은 서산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좋은 차량과 차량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